농민들의 골칫거리인 모종관리에서 아무리 잘 관리해도 잘록병과 시드름병이 농민들의 한 해 농사를 망치는가하면 거기서 더해 탄저병에다 흰가루, 썩음병까지 농민들의 시름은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선단동의 한국화성산업에서 내성 없는 무농약 뿌리까지 잎까지 작물 질병치료제가 개발되어 있지만 유독 포천만 사용을 하지 않아 이에 대해 백영현 포천시장에게 기업 소통 간담회를 신청하여 지난 17일 오후 3시 시장과의 간담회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소통 간담회는 오후 3시 시작으로 약 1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또한 별도의 의식 행사는 제외하고 백영현 시장과 전은우 경제환경국장, 정진철 기업지원과장, 송민수 팀장, 김종구 주무관이 참석을 했고 한국화성산업에서는 최재원 대표와 이유미 이사 등이 참석해 고충에 대해 청취를 한 뒤 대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건의사항으로는 회사 앞 진출입 시 대형 트럭이 입구 인근에 주차를 하여 그로 인해 회사로 들어오는 컨테이너 차량이 들어오기 힘들어 불법 주정차 단속을 부탁했습니다. 이에 대해 교통행정과에서는 회사 입구가 나들목 형식의 도로에 위치하고 있어 대형 트럭의 교행에 어려움이 있다는 판단 아래 회사 앞 안전지대에 대해 상시 지도 단속을 실시하겠다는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최재원 한국화성산업 대표는 농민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무독성 살균 보조제와 비료를 통해 토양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면서 토양소독, 엽면소독, 모종소독, 뿌리 활착, 비료성분, 농약, 전찰제 혼용 가능하므로 모든 작물의 질병 예방과 치료를 한 번에 깨끗하게 소독이 되지만 유독 포천 농가에서만 사용을 하지 않고 있다며 이에 따라 기업을 운영하기 어려운 점에 대해 백 시장과 직원들에게 어려움을 피력했습니다.
농비를 계산해서 4회 정도 시비를 이게 연간 4번 정도 시비를 그리고 이제 최상의 제품을 목표로 가는 이거는 백화점이나 아니 일류로 나아가는 공판장이 아니라 브랜드를 가져가는 그림들은 사실은 금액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8번부터. 네, 전혀 그런 저희가
백영현 포천시장은 우리 포천은 포도가 유명하니 잡목반의 이야기를 하고 또 다른 잡목반을 통하여 제품을 실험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한탄강 가든페스타 정원 안에 수많은 꽃들이 있으니 우리 시 역시 기업의 어려움을 잘 알고 있다.
보통 바선이 우리나라가 소청하는 데들이 많아요.
최대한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기업과 포천시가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연세 드신 분들이 이게 하다 보면 그 많은 연령이 힘들어서.